<clears throat> 성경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4장 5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4장 5절에서 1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에 제자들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도 세워졌고요. 많은 유대인들과 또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에 대해서 경계하고 있었지만 전혀 개의치 않고 담대한 말씀을, 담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요, 복음의 능력은 우리들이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의 범위를 넘어서는 것들이었고, 그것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는 것이 당시 제사장들, 또 성전 맡은 자들, 또 사두개인들에게는요, 달갑지 않았어요. 좀 더 솔직한 표현으로 싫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죽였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의 무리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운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전파하는데 죽었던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하니까 부활을 믿지 않던, 부활은 없다라고 주장하던 사두개인들은 이들의 말에 대해서, 이들의 행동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그들과 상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요, 보니까 5절에 보니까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수님의 제자들, 당시에 사도들을 불러 모아놓고 신문하기 시작을 합니다. 신문이라는 것은 묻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묻는 것이 그냥 친구들에게 질문하듯이, 엄마 아빠에게 질문하듯이 묻는 것이 아니라 마치 죄인들에게 너가 무슨 잘못을 했느냐? 너가 왜 이런 일을 했느냐? 하듯이 신문, 강압적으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사도들에게 추궁을 하였습니다. 사도들이 이미 행한 일은요, 예루살렘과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일이에요. 얼마 전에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성전 앞에서 평생 일어나지 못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나갈 때 구걸하던 사람이 베드로가 한 말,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라는 그 말을 듣고 일어났던 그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이 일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알려졌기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회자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에 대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행한 권세, 그리고 이 일의 배경은 무엇이 있느냐라고 캐묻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요, 서기관들, 장로들, 이미 행한 사건들이기 때문에 거부할 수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직접 두 눈으로 보았어요. 평생 일어나지 못하던 사람이 일어섰어요. 그가 성전에 뛰어 들어가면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어요. 그 사건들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왜 일어났는지, 이 권세가 누구인지 이 종교 지도자들은 캐묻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들의 기적은요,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그들의 무능력함을 드러낸 사건이에요. 왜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어떤 어른들로서 그들을 보호하고 관찰하고 그들을 감싸주고 안아줘야 되는데 전혀 그런 일을 못했어요. 그들을 낙해해주지도 않고 그들의 배고픔을 달래주지도 않고, 사도들이 행하니까 자신들의 권위와 질서가 무너지고 그들의 무능력함이 그대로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드러난 거예요. 자신의 가지고 있는 기득권, 권리들이 좀 주춤주춤하게 되어진 것을 경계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그들의 추궁에, 그들의 신문에 담대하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 장면이 기억이 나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너가 닭이 울기 전에 나를 3번 부인할 거야. 베드로는 아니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절대로 그런 일이 안 할 겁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예수님께 잡혀간 빌라도의 뜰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 멀리 바라보면서 누가 옆에서 너도 저와 같은 당의 사람이 아니냐라고 묻자 아니라고, 아니라고 저주하면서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베드로와 오늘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베드로에게 말을 하는 그 베드로의 모습은요, 분명하게 달랐습니다. 한층 좀 속된 말로 쫄아있다 그럴까? 움츠러들었던 베드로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은 전혀 두려움이 없이 담대하게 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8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뜰에 있었던 베드로와 지금 제사장들 앞에 선 베드로의 차이는 바로 성령님이었습니다. 성령님 때문에 베드로는 담대해진 거예요. 성령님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고 그 종교 지도자들의 질문 앞에서, 추궁 앞에서, 신문 앞에서 담대하게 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제 너희들을 떠날 것이야. 그리고 나 대신에 나보다 더 성령님이 오실 것이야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성령님이란 것은 영어로 보면 The Counselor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의 대변인, 우리의 보호인, 우리의 변호인과 같은 분이에요. 성령님은요, 제자들을 도울 것을, 그리고 그들의 힘이 되어줄 것을 이미 약속하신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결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성경도 좀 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회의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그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한 주 동안 되돌아보면 친구들을 미워하기도 하고 가족들에 대해서 원망하기도 하고 섭섭해하기도 하고 수많은 관계들이 내 마음속에 나를 넘어뜨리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삶, 우리가 그것을 이 땅에서 살고 싶은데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실력으로는 그것이 가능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힘과 우리의 실력으로는 가능하지 않지만 성령님이 도우신다면 그 일이 가능하다라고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제자들이요, 바로 사도들이 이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기적을 베풀고 복음을 전하며 기꺼이 오늘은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이 성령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권능으로는, 우리의 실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은 우리를 가능케 하십니다. 베드로는 걷지 못하는 병자를 고친 일을 기억하면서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일은 내가 행한 일이 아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을 하셨다라고 담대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지난 3월 말 4월 첫째 주를 지나면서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우리가 기념하고 또 그것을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잔인한, 가장 잔혹한 사형 제도라고 알려져 있는데, 예수님께 그토록 잔혹하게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벌써 오래전 영화지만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어요. 너무나 좀 잔인하고 잔혹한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못 보는 영화로 되어 있는데, 거기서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 위에 오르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들고 그 골고다 언덕길을 쭉 올라가시는 장면을 묘사하는데 너무나 이렇게 표현할까요? 리얼하게, 너무나 잔인하게, 잔혹하게 그 장면들을 영상화했습니다. 실제로 그 영화를 본 현대 유대인들은요, 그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불만과 거부감을 가졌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그토록 잔인하게 예수님을 죽였다는 사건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게 하는 거였고 드러나게 한 거였고 자신들의 잘못한 것을 만천하에 알리게 됐다고 그들은 불쾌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잔인하게, 얼마나 혹독하게, 잔혹하게 돌아가신지를 아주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잔인하게 고통스럽게 예수님을 죽였고 버렸습니다. 그렇게 유대인들이 버렸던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이 쓸모없이 잔인하게 잔혹하게 죽어갔던 그 예수님은요, 하나님은요, 그를 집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게 뭐냐면 담과 담이 만나서 이 담을 잘 세워줄 수 있도록 바닥에 놓아놓는 돌덩어리예요. 즉, 이 담과 이 담이 그냥 홀로 설 수 없어요. 근데 그 밑에 모퉁이 돌이 있다면 이 둘이 잘 균형을 맞춰서 집을 세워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집의 기능이 되어지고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즉, 집 모퉁이의 머릿돌 되신 예수님은 생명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는 새로운 사역을 우리들에게 하셨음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쓸모없이 버린 돌처럼 여겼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세상 사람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우리의 대적자 원수 사탄을 극복하신 게 바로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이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이 땅 위에 참된 구원의 이름을 얻게 되어집니다.
12절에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걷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어진 것이고 우리의 아픔과 고통이 사라진다라고 베드로는 담대하게 답을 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 때문에 생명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이 우리에게 일어남을 그는 이제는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하나 볼까요? 로마서 10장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여기서 이런 문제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구원의 길이 오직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는 믿음의 진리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그들이 말하는 속어로 예수쟁이들, 도대체 왜 예수님에게만 구원이 있어? 부처에게도 혹은 알라에게도 구원이 있는데 다른 종교도 구원이 있는 넓고 관대한 관용을 좀 가져라고 하면서 기독교의 강한 배타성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이 사실을 직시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어, 너희 기독교만 있는 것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주장하는 사람들은요, 본도 내면을 살펴보면요, 구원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 땅 위에서 행복하게 살려는, 이 땅 위에서 호의호식하려는 그들의 내면의 모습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길을 가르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 예수님으로만 구원을 받는 것과 인생의 연민, 긍휼을 가진다는 것을 좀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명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만 하나님께 나아가는 생명의 길임을 명확하게 전파함과 동시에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우리의 연약한 우리 이웃들을 향하여서 연민과 긍휼을 갖는 관대함을 동시에 가질 필요가 있어요. 배타적이거나 그들을 업신여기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갖고 그들을 대하는 우리의 넉넉함이 우리는 필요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세상은요, 예수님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살리시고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셔서 그로 하여금 구원의 역사를, 생명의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곤고해요. 우리의 삶이 굉장히 나약해요. 우리의 삶이 매우 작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낮고 천하고 미련한 우리들을 들어서 사용하실 거예요. 어떻게? 구원의 역사에, 생명의 역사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이 땅 위에서 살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시라 약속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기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집 모퉁이의 머릿돌 되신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그와 더불어서 생명의 삶을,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바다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세상은 건축자들의 버린 돌처럼 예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를 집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셔서 생명의 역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생명의 역사에 기꺼이 참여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 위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주일 예배를 드리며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또 열심히 일한 수고의 10분의 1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기뻐 받으시옵시고, 또 갖가지 기도와 감사의 제목으로 드린 예물들 주님께서 기뻐 받으셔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감사를 들으셔서 하나님이 이 땅 위에서 그들의 삶이 풍요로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드린 예물 기뻐 받아서 하나님의 큰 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의 이름을 부르며 생명의 삶을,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